ミルディン大橋が見えてきたぞ。あの橋を渡れば、向こう側は帝国領だ。物騒な雰囲気ですね。コーデリア領の南にも橋はあるけれど、こことは全然違います。アミットイガを大軍が超えるなら、あの大橋を通るのが圧倒的に都合がいい。帝国にとっても絶対に抑えてなきたい場所は、守りは相当に固いだろうぜ。 そうまね。そ備えは万全に見えますから慎重に攻めた方が良さそうです戦場での采配は先生に任せたよ勝たせてくれりゃやり方は何だっていい仲間の死を犠牲にした勝利はできるだけ避けたいけどなじゃあ行こうか期待してるぜ兄弟 アンバルを目指す同盟軍は新帝国派諸侯のグロスタール家領を通過する進軍路を選択するリーガン家の火災ナルデールの指揮下リーガンダフネルの守備兵力をもってグロスタール家の兵力を引き付けさせると同盟軍は帝国領との国境をなすアミッド大河を越えるべくミルディン大橋へと軍を進めた 과연 여기에는 그레모리 보우 나이트, 에피타프, 워록 드래곤 마스터, 워 마스터, 비숍, 다크 나이트, 다크 나이트 멋있다. 난 다크 나이트로 전직 시킨 적한 번도 없는데, 한번 시켜보고 싶네. 그 남캐 아닌가? 남캐 다크 나이트는? 아, 가 빠졌네. 레오니를 레온이를... 레오니를 넣자 맞죠. この軍機は…敵襲です落ち着いて敵を迎え撃ちなさいアケロンにも救済を。間に合えば敵を攻撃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プルダビンはどうやって敵将のラディスラバはエーデルガルトのお気に入りになっていましたが…プルダビンに入っていますが…俺たちの目標はラディスラバを倒して橋を制圧することださあ始めぞ 첫 배치좀 봅시다. 이렇게 일직선 날아도 되네. 자, 쓰스미마스 요 하이, 근데 야, 풀 보이스가 낫지, 게임하는 거면 솔직히 보이스 없는 것보다 근데 사람들한테도 필요 없지 않나, 보통? 보통은 이거 풀로 안됐잖아다 아, 그냥 대사만 보고 스킵하잖아 그런 사람들한테는 모르겠다 보이스가 이렇게 풀로 있는 게 좋은지 안 좋은지 근데 나는 좋아, 난다 들으면서 해 자, 빨리 가자 듣지 않게 해! 자 우리 영웅 리시티아 갑시다 그 누구보다 강한 この砦を守っている連中を倒せばすぐに制圧できそうだ敵が侵入してきたぞ大気中の兵に火星を要請しようルミオーダイの準備も急ぐ必要があるか侵入者どもから砦を守るのだ情けをかける余裕なんて

この橋を奪われてなるものかおっと、中央のオーノトリデカラーテノティカー。ダノヨシア、マダな。このアバちゃんボシ。このアバティアキパジャソーのイディタタ<ッ>

아나 크리티컬 타지 왜 이렇게 좋냐 기분이. 쟤야. 다라이분야 그게 기왜 나와. 미 끝났잖아 완결 났는데 또 추하게 왜? 일분 이기나 와, 어, 추하다 추해 이제. 아 이거 안돼 안돼 넌너안 된다. 얘는 천천히 갑시다. 아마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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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마, 기서모서 모르는데? 마, 청코 아직도 나와? 마, 뭐야 왜 뒤에서 나와? 뭐야 이거? 아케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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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背後より敵を攻撃なさい。ゆるけん細くナイで。大手柄を立てて。いや、陛下にと待ボクちゃの名前をうっとかないとね。いや、どんちこった。あいつは同盟領の風山で。同盟ゲゲゲ。あっちで。ミルディンの北側領地に持つ小貴族だ。帝国に加担するようなら遠慮はいらない。同盟にとっても厄介者でしかない。

내라이도리스스자 춤춰주고 예, 그럼 이 뒤는 정리 끝난 끝이죠 이러면 끝 얘는 뭐 약해 빠졌으니까 아, 뭐. 리스트야 너무 리스트야 너무 원탑으로 키우나 야 게임 시원시원해서 좋죠 노말이니까 야, 이게 원래 게임하는 책임이야 노말이 얼마나 편해 막힘도 없고 시원시원하고 어 야, 너 공격하지 마. 아, 제발. 어우, 야, 공격 안 한다. 어리스테야 공격 안 한다. 됐어, 됐어. 아, 개략 썼네. 야, 원래나 클리어할 때 쾌감 같은 거잘 몰라. 요야이대 장정하고도 쾌감이 없었는데, 이 어우, 야, 내리 쓰세, 쓰고 또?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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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빠빠이으 베르가 마무리하면 휴방, 휴방, 이러면 깨지고 휴방, 를찍어버리시 휴방, 이거를 열고는 싶은데 열 수가 없네. 다리한 멋있다씨. 와 무슨 용사 같아. 마무리. 에 어. 어 잡으면 안 되는데. 러디스라. 아 페르니다 한테도 잡아야 되는구나. 어 다행이다. 어휴. 어 뭐야?

나구나 아직 죽가 나도 씨니가 나도 씨니가 나도 씨니가 나도 씨니가 나도 씨니가 야 피바 벌써 36이야 유 뭐라게 는것 야, 마리아 혼자서 버텼다, 여기. 멋있다 마리아 그래������다 <목소리> <목소리> 에서1 3 친구 열쇠하나 저는남 t are you, Minami? No, Ingo, you know. What are you, Chino? What are you, Chino? What are you, Chino? I'm 어, 클로드도 사실이네아 그. 아이고, 굳이 찾으러 왔아 아이고, 일부러 빼돌렸구만. 고 아이고, 이고 아이고, 아고아 아이고, 고아고아고아 아이고, 아고고

負けるかそれ計算通りの戦果だな怠けるわけにもいかないじゃないまた生き延びられた 크리! 크리! 크리. 아우이안 터지네 이제 끝이죠 근데 게임은 어 뭐야 끝 안났네 어리시테아로 공격하자 리시테아로 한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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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만. 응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음, 맞아 쟤왜 절로 들어가? 이걸 몰라 파이 어 엠블렘을. 이러면 어 병가마스터 찍었다. 이걸 위해서 내가 일부러 여기까지 끌고 왔다. 넘기는 거. 어, 아무리 치읍시다. た<大>私が死のおともここだけは守り通し <noise> <noise> ここであいつらを撃ててよかった何度も勝てる相手じゃないだろうからな リテアがちゃ最高だ最高 <laughs> みんなよくやったこれでミルディン大橋は俺たちのものだ覚悟はしてたがかなり死人が出たなまだ慣れないよこういうのは 彼らもし見やすいさん、チュワジョ、チョギそカ、ゲスマゲダシンデモ、ナニモなンジナヨナヤツニア、ナリタクナイ。デラ、オレはコレカードメロニにドテ、ショコノ、キョリコ、トリツケクル。ローレンズ、オマモイタモドテ、オヤしサニー、ネマシシテウいいクレカ。 これも同盟のためオドラのためだ同盟領に住まう他の皆のも家に戻って現在の状況を伝えてもらいたい準備が整うまでジュリットと騎士団でミルディン大橋を死守しておいてくれ <laughs> さらっと重たい任務を振ってくれるじゃないのサボや <laughs> 不服かこの私を誰だと思ってるんだい死んでも帝国の連中を逃走しないよ

妹の顔を見たら戻りたくなくなるかもしれないからやることやってからでいいああ先生は俺と一緒に来てほしいんだ諸侯との交渉に付き合って大事とトーマン,ンでかかってんだみんなセイロス京都だからなレアさんの代理人がいた方が話が早いじゃあみんなまた来説大修道院だおうああきれい お <laughs>、クローターミョンもあまり <laughs> <laughs> ナルデール、今戻ったお、お <laughs> これはアクロード様近所の子供かと思い失礼いたしましたここの仕事にも慣れたようだなおかげでさっきの作戦もうまくいったよこちらは東からゴネリルの軍に牽制されて少しばかりヒヤリとしましたがねグロスタールハクが援軍要請したのかゴネリル家は強いからな ええ。カルミラとの戦いで名を馳せた赤い将軍がおりますからね。ま、本気で陶器に進行する様子もなく、グロスタールへの義理を果たしただけかと。して、そちらのご立派な殿方はこの人が先生だよ。ああ、クロディの円卓会議に出てもらおうと思って連れてきたのさ。先生、こいつがジュディットが話していたうちの火災、ナルデールだ。 これはこれはご丁寧にクロード様よりお噂は聞いておりますよ見ての通り生っ粋のフドラ人じゃないが仕事のできるやつではあるええ仕事ができるってだけが取り柄でございましてな先生クロード様のことくれぐれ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よ